안녕하십니까. 웅비의 45번째 영상입니다. 다우지수가 월요일날은 휴장이었고, 그 다음에 금요일날 밑꼬리를 길게 달기는 했지만 이 고점에서 밑꼬리는 그 저점에서 밑꼬리와는 좀 다릅니다. 현재 다우지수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 내일 새벽 5시 넘어서 어떻게 끝나느냐, 금요일날 저점을 깨느냐 안 깨느냐 상당히 중요하고, 만약에 저점을 깨서 끝나게 되면은 우리나라는 만기일이죠. 목요일 날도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염두에 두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선물의 경우는 317.35로 마감이 됐고, 우리 시장은 상당히 강했지만은 미국 같은 경우는 테슬라, 애플 그런 부분들이 주식 분할을 하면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또 주식 분할과 더불어 유상증자설까지 나오면서 그런 보도가 되면서 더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손정의가 소프트뱅크 4조 넘게 콜옵션을 매수해서 끌어올린 부분, 그런 부분들이 보도가 되면서 또 시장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예, 선물의 경우는 316.5 정도를 하락하더라도 지켜줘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밑에는 315, 그리고 315.4 정도가 한 4포인트, 4.4포인트 정도가 하락할 수 있는 여력인데, 만약에 이 부분을 하회했을 때는 더 문제가 생깁니다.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있고, 이거는 미국의 다우지수나 연동돼서 커플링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염두에 두시기 바라며, 그 다음에 이 코스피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시장은 상당히 개파락했지만은 회복을 많이 했습니다. 회복을 상당히 했고, 오늘도 양봉으로 끝났는데 중요한 자리가 2400포인트라고 했습니다. 2400포인트 위에 있을 때 전고점 돌파 시도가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 2400포인트를 하회했을 때는 그 다음에는 2300, 그리고 전에 5개 음봉 나오면서 그 반동이 나온 자리 2272 정도를 지켜주지 않으면 선물과 마찬가지로 그 만기날 추가 하락이 생길 경우 2100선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 염두에 두시고 현물을 하시는 분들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럼 만기이기 때문에 현재는 현재 등가격은 콜옵션이 상당히 금요일날 반등과 오늘 상승을 하면서 화요일까지 강세를 보이면서 상당히 콜옵션이 가격이 비싸졌고 상대적으로 풋옵션이 싸진 상태입니다. 콜옵션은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그 등가격에서 3호가 이 위로 322.5 위로는 상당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이런 부분은 안 하는 게 좋고, 만약에 315나 312가 최소한 10배 이상으로 하락을 했을 때 0.3이라든지 0.34 정도, 그 정도로 하락했을 때는 한번 노릴만 합니다. 그리고 풋옵션의 경우는 여기서 현재로서는 마찬가지로 한 3호가 정도, 그 밑으로는 거의 휴지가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이 밑에 310 이하 정도는 만약에 터지더라도, 크게 터질 수는 있는데 터지더라도 다 휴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너무 싼 주식들, 뭐 지금 현재로서 뭐 0.1이라든지 0.4라든지 0.18 이런 부분은 터지다가 죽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매매를 자제하시고, 그 등가격에서 한 3호가, 등가격에서 3호가 정도, 310 정도, 310 정도나 307.5 정도까지는 매매를 하시되, 이런 부분들은 만약에 내일 수익이 나시면, 수요일날 수익이 나시면 차익 실현을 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물 가지신 분들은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현금화 해야 될 때다. 그 목요일이 지나서 방향성이 정해지면 그때 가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겠다. 그리고 현재 글로벌 시황인데 다우지수가 현재는 뭐 한 200포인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상승 쪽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더 추가 하락을 하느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일 우리가 우리 시장의 그 풋 쪽으로다가 풋옵션 쪽으로 갭이 어느 정도 뜨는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 내일 다시 중요한 상황이 있으면 그 만기일 전에 그 옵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